공중, 예, 공중 화장실 있고 뭐 해가지고 이렇게, 예, 대통령 묘역까지. 그 다음에 예, 왼쪽에 있는 게 부엉이 바위고, 예, 오른쪽에 있는 게 사자바위. 예, 그래서 오늘 부영, 예, 부엉이 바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니면 저 위에 정토원이라고, 예, 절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까지 제가, 예, 괜찮다고 하니까 <laughs> 가봅시다. 여기는, 예, 대통령 생가가 있는, 예, 곳이고요. 제가 사진으로 찍었죠. 대통령 생가. 우선, 예, 생가부터 좀 갔다가 갈까요? 마음의 준비도 좀 하고. 자, 어서 들어오십시오. 예, 두루치기 혼자, 예, 이곳에 왔어요. 여기가 이제 생가 입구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게 안내문이, 예, 이렇게 있어서 오시면은, 예, 자세하게 이렇게, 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 예, 아이들을 데리고, 예, 오시면 이곳에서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예, 이곳은 노무현 대통령이 천구백사십육 년, 예, 구월 일일 농부인, 예, 아버지 노판석 씨와, 예, 어머니 이순례 씨 사이에서 삼남 이녀 중, 예, 막내로 태어나, 예, 여덟 살까지 살았던 집입니다. 예, 그래서 대통령을 여섯 살 때 천자문을 외워 동네에서 노천재로 불리기도 하고, 아, 그래서 한문을 좋아하셨구나. 예, 몸집, 예, 몸집은 작지만 당차고 야무져서 물콩이라는, 예, 불렸습니다. 그래 동네 사람들은, 예, 어린 노무현을 어른들에게는 인사 잘하는, 예, 가수원집 막내로, 예, 또래 사이에선 장난을 좋아하는, 예, 골목대장으로 기억합니다. 그래가지고, 예, 저, 예, 이천팔 년 이월에 봉하마을에 생가를, 예, 복원하고, 예, 아, 대통령의 고교 동창이, 예, 이 집을 매입해서 김해시에 기부하면서, 예, 본격적인 생가 복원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가, 야, 그, 예, 여기가 요 뒤에, 뒤에는 아주 정원이 잘, 예, 됐고요. 대나무가 있고, 예, 이렇게 여기가 지금 대통령님 생가예요. 이곳에서, 예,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셔가지고, 예, 여덟 살까지 사셨던 곳인데 여기가 부엌입니다. 옛날, 예, 저희 집 그 저희 고향, 예, 가평에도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보시면은, 예, 아궁이, 아궁이에 불을 피고 그 다음에 가마솥에 한쪽에는 밥을 하고, 예, 한쪽에는 국을 끓였던, 음, 그런 작은 아주 아담하면서도, 예, 소박한 그런 살림살이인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그 조금 연세 드신 분들은, 예, 요런 부엌을 기억하실 거예요. 시골은 다 이렇게 해가지고, 예, 덤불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뗐어요. 여기 덤불 버릴 게, 예, 하나도 없었어요. 아침 되면은 이제 낙엽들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예, 빗자루 해가지고 이렇게 덤불로 불쏘시개로 썼고, 그 다음에 이제 장작 해갖고 와서 이렇게 패놓으면, 예, 말려가지고 이렇게, 예, 부엌에서 식사도 하시고, 예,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보시면, 예, 저 안에, 예, 가족 사진하고, 예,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 예, 군대 갔다 와가지고 찍은 사진, 예, 그것도 보이시는 것 같네요. 친구하고, 예, 요 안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예, 방이 굉장히 작죠. 예, 매실꽃님, 여기 지금 노무현 대통령님 생가입니다. 예, 여덟 살까지, 예, 이곳에서 살으셨던 그런 곳이에요. 지난번에 오셔, 예, 와가지고 제가 사진을 찍었는데, 예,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함께, 예, 이렇게 여기서 이제 물레를 돌리셨던, 이게 물레, 예, 이게 물레 기구거든요. 솜틀, 예, 솜틀 그거 실 뽑는, 잠깐만요, 보여드릴게. 예, 그래가지고 저걸로, 예, 실을, 예, 실타래를 뽑는, 예, 그런 거고, 바느질 통도 있고, 방이 굉장히 작죠. 예, 옛날에는 이렇게 다들 작았습니다. 예, 서민들 집은, 예, 양반댁들 집하고 좀, 예, 그 사대부 집하고 좀 틀리죠. 그 다음에 어우, 여기 제비가, 제비가 왔네요. 예, 여기 제비집이, 예, 아직까지도 이 봉하가 굉장히 청, 예, 청정구역이라는 게, 예, 뜻하는 거죠. 제비들은, 예, 제비들은 오염된 곳에서는 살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이렇게 생가에, 예, 그 다음에 이제 마당이 있어서, 예, 마당을 이렇게, 예, 거닐면서, 음, 또 저기 하셨고, 여기가 이제 마구간 같아요. 예, 그리고 이쪽이, 예, 이쪽이 이게 뭐지? 예, 이게 마구간인데 옛날, 예, 쓰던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것 같고, 예, 옛날 이제 농기, 예, 농기구들, 예, 이렇게 싸놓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조그맣게, 여기 이제, 예, 포도예요. 여기 포도. 그래서, 예, 이게 작은 집이라도, 예, 옛날 분들은 포도들을 많이 키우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요 밑에는, 예, 원래는 요 밑에 지금은 이렇게 꽃이 심어져 있지만, 예, 시골에서는 요 밑에 이제 상추나 아니면은 이제 마늘, 예, 쪽파 뭐 이런 거를 심어서, 예, 그렇게 한 거죠. 예, 매실꽃님 정확하게 다섯 시간, 예, 다섯 시간이 넘었어요. 그냥 무조건 달려오고 싶어서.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뒤에는 대나무 숲이고, 요 뒤에, 예, 이렇게 뒤끝에, 제가 그 시골에 있을 때 저희 그 뒤끝에는 호두나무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호두나무에서, 예, 저희 할아버지가, 예, 그네를 만들어 주시면, 예, 거기서 이렇게 그네를 타곤 했었는데, 예, 뒤에 뒤끝에도 이렇게 아담하게, 예, 화분을 만드신 것 같아요. 예, 우리 차우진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거기는 원래, 예, 그 지금 서초동 얘기하시는 거죠? 거기는 원래 그 김상진 씨, 예, 그 자유연대, 예, 그쪽에서 집회 신고를 낸 곳이에요. 예, 소위 이제 그 사람들 그 미통당에서 버림받고, 예, 그 갈 데가 없으니까 그곳에서, 예, 그리고 김상진 씨가 지금 저기 막 그 뭐야 보석으로 나와가지고, 예, 재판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예, 윤석열 검찰총장님한테 어떻게 해서든지 잘 보여서, 예, 실형을 면하려고 하는 하나의 구실이기도 합니다. 거기는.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국민들이, 예, 여기서 대통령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막 외치면, 예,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철조망으로 돼 있었는데 전에는 철조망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예, 대통령님이 나오셔가지고 여기 사진들 이렇게 보시면, 에휴, 우리 국민들, 에휴, 진작에 좀, 응? 예, 진작에 좀 알았으면. 예, 여기는 미국 엘에이에서도, 예, 왔다고 이렇게. 그 다음에 수능 끝나고 왔다고. 에휴, 참. 예, 여기 보면, 예, 신혼여행 가는 길에, 예, 대통령님 뵈러 왔어요 이러고. 예, 두루치기도 처음에는 엄청 미워했죠. 예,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 예, 너무 이상주의가 아닌가. 예, 너무 착하신 거 아닌가. 그렇게 공격을 받고 있으면서도, 예, 그래서 저도 엄청 미워했었죠. 지금이야 엄청 그립지만, 여기가 이제 기념품입니다. 여기 여러분들, 예, 우리 기념품 가게에 오시면, 예, 여러 가지 살 수가 있어요. 노랑 우산부터 시작해서, 예, 우리 노무현 재단에서, 예, 함께하는 여러 가지 기념품을 살 수가 있고요. 우선 올라갑시다. 음.